지난주에 그 결혼했던 신랑 신부들이 출연을 해서 직접 인터뷰를 했습니다.
예.
혹시 그 뒷이야기들 있나요? 재밌는 이야기들이?
어떤 신랑분은 너무 좋아서, 너무 좋아서 저한테 참 고맙다고 고맙다고 인사를 너무 많이 하시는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너무 와이프한테 빠져가지고, 막 그러는 분도 있고 참 다양합니다. 근데 이제 다 동일한 거는 뭐냐면은 신부를 만나서 만나기 전과 신부를 만나서 서로 지금 연애하는 기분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조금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너무 급하게 신랑분들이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냐면은 너무 아직까지 짧은 시간인데 완전한 여자가 100% 자기만을 사랑해주는 어떤 그런 상태가 되기를 바래요. 아직까지 천천히 단계 단계별로 이렇게 순서를 밟아 나가면서 시간을 좀 더 가지고 이렇게 나가면 좋은데, 막 완벽하게 내 여자다 어떤 이런 걸 바래요.
아니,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동안 결혼을 못했던 여자를 못 사귀던데 그 여자 사귀는 테크닉이 갑자기 늘어난 것도 아닐 테고.
아니, 부족하죠. 그 테크닉이 사실상 많이 여자분을 사귀어 본 분들 같으면은 이제 여성분을, 제가는 항상 그렇게 이야기해요. 지금 한 여성을 소개받았다. 그러면은 그 여성을 소개받아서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여성의 마음을 얻어서 나의 진실한 여성이 되도록 만들어야 된다. 그렇게 설명하는데 신부들은 사실 처음에는 남성에 대한 사랑이 없잖아요. 그 하루하루가 조금 조금 싹을 틔어서 이제 한국 신랑분이 한국에 돌아갈 때쯤 되면 싹이 요만큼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신랑은 이 싹이 다 커서 벌써 열매를 맺기를 기다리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과한 거죠. 그래서 천천히 단계별로. 그래서 제가 한국 가면은 전화 통화는 저녁으로 한 번씩, 그 다음에 낮으로는 사랑이라 대한 어떤 문구에 대한 거든 이모티콘이든 이렇게 좀 보내주고, 또 신랑분의 어떤 일하는 과정 이런 게 있으면 사진도 찍어서 넣어주고 이렇게 이제 하라고 시키는데, 이 신랑분이 왜냐면 사실 그 신랑이 한국 돌아가면은 신부는 며칠 동안 서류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아시다시피 베트남은 관공서에 가잖아요. 한국처럼 관공서에 가서 10분, 20분 만에 서류 떨렁 만들어주는 게 아니잖아요. 기다려. 신청해. 한참 기다리고, 어떨 때는 보면 3시간, 4시간씩 기다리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, 그 대신에 우리는 왜 한국에 우리 동사무소에 갔어요. 구청에 갔어요. 그러면 전화가 오면 전화 다 받고 하는데 여기는 관공서에 가서 전화가 오면 전화를 신부들이 못 받아요. 관공서에 가면 주눅이 들어서. 그러면 신랑이 전화가 온다. 못 받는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다 끝났어. 끝나면 또 신부는 오토바이 타고 집에 돌아와. 그러다 보면 이런 시간들이 보면 최소한 5시간, 6시간도 걸리는데 왜 낮에 전화를 안 받느냐 둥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고. 그래서 제가 신부는 처음에 결혼하고 한국 돌아갈 때는 저녁으로 통화하세요. 그 다음에 기숙사에 이제 입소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학교 공부하러 가는 시간 외에 통화가 자유롭다. 좀 천천히 단계별로 받아나가면. 근데 거기서 그 신부가 전화를 계속 안 받는 거 아니에요. 응? 신부가 문자가 와요. 저녁에 통화해요. 그러면 낮에 신부는 우리 와이프하고 신부하고 계속 낮에 연락을 주고받아요. 지금 서류 뭐 만들러 갔다. 그다음 어떤 신부들은 뭐 많아요. 출생증명서를 다시 만들어야 되는 신부도 있고, 뭐 수정해야 되는 신부도 있고, 그러다 보면 제일 많이 이제 시간 이제 한 게 동사무소에서 미혼증명서 만들고, 이런 지금 또 현재 베트남에 저게 있잖아요. 베트남의 주민등록증이 지금 전부 갱신되고 있단 말이에요. 어떤 신부들은 주민등록증이 갱신되고 있는 과정에 있는 신부도 있고, 여러 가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며칠 정도는 이 서류에 낮으로 좀 바쁘니까 저녁으로만 통화를 하세요. 이걸 제가 신랑분들한테 좀 주의를 주고, 근데 너무 한순간에 남편을 사랑해주는 와이프가 되기를 바라는 거, 오늘 좀 천천히 단계별로.
제가 궁금한 건 그 결혼 세상에 맺어진 과정 속에서의 에피소드 중에
네. 과정은,
특징, 신부의 특징, 신랑의 특징, 선택했던 조건 이런 것들.
자, 예를 들어서 자, 한 분은 사실 그 맞선을 보기 전에 그 여성분을 제가 봤어요. 봤을 때, 아, 왜 느낌이 저 여성분은 저 신랑분하고 너무 잘 맞겠다. 이렇게 해서 사실 신부를 대기를 시켰어요. 대기를 시키면서 차후에 그 신부와 신랑을 맞선을 보게 했어요. 맞선을 보게 하다 보니까 이제 신랑분한테 두 사람의 많은 대화를 나누도록 이렇게 이제 했잖아요. 근데 두 분 다, 여성과 남성이 두 분 다 여성을 많이 사귀지 않은 남성분이고 또 남성을 별로 사귀지 보지 못한 여성이 있어요.
나이가 있으면서
나이가 있으면서. 그래갖고 그 신부가 사실 하는 말이 대학을 다닐 때 잠깐 남성을 사귀어봤다 이렇게 하고, 그러면서 이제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인연인 것처럼 보이더라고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신랑 두 사람이서 매 시간을 대화를 나누면서 두 사람이 서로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하죠. 그래갖고 결혼을 진행하는데, 이거는 오늘 말씀 본 신부랑 신랑 신부가 아니에요. 완전히 인연처럼 최소한 막 한 몇 달을 약간은 만나온 그런 어떤 신랑 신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혼을 하고 이제 신혼여행도 가고 이 과정에서 급속도로 두 사람이 이 사랑이 빨리 싹 트요. 그 지난번에 이제 출연을 했을 때 그 신랑분이 왜 얼굴이 막 밝아졌다고, 자기도 모르게 주위 사람들이 내가 봐도 많이 엄청 바뀌었어요. 응? 그냥 평상시에 제일 처음에 제가 그 신랑분을 상담을 갔을 때는 사실 일에 자기 왜 일에 찌들어 사는 사람처럼 인상이 좀 굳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결혼을 시킬 때 하고 나서 지금은 얼굴이 그냥 환하게 항상 싱글벙글 싱글벙글.
저는 원래 그런 분인 줄 알았어요.
아니요. 전혀 안 있었어요. 제일 처음에 저한테 왜 사진을 보내왔어요. 이 사진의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약간 건달 포스터 있죠. 건달 포스터 스타일. 내가 처음에 이분 만나면 조금 애로사항이 있는 분 아닌가 이 걱정을 했는데, 근데 만났을 때는 현장에서 일하는 작업복을 입고 만나는데 너무 성실하게 보였어요. 그 대신에 왜 일에 찌들어서 사는 좀 고되게 사는 분. 근데 지금은 아니 너무 맹랑한 말갈량이 막내 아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으로 바뀌어갖고 항상 싱글벙글 싱글벙글 하면서 바뀌어갖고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. 예, 그런 분이 있고, 자, 한 분은 뭐 또 그 방송에 출연하셨잖아요. 그분은 원하는 스타일이 뭐냐면은 여성분이 조금 섹시하면서 아주 왜 20대 초반 10대들이 연애하는 기분으로서 연애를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막 아기자기하게 막 연애하고 아기자기하다 보니까 신부를 만났어요. 만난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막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막 남자친구, 여자친구 이런 스타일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신부가 살짝 뒤로 물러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남자분한테 했어요. 너무 급하게 하지 마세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이분도 이제 고치고 왔네요. 근데 좀 에피소드는 뭐냐? 한국 가기 전날 밤에요. 신랑 신부 둘이서요. 호텔 방에서 엉엉 울었대요. 간다고.
울어요?
예.
뭐 애도 아니고 <laughs> 만나면 되지.
아니, 그만큼 그 며칠 사이에 두 사람이 빨리 정이 들어버린 거예요. 우리가 보면 가끔 신랑분이 갈 때 신부들이 가끔 이렇게 눈물 글썽글썽 하는 분들은 있어요. 좀 감정이 풍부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데, 신랑 신부 둘이서 나는 울었다는 소리 처음 듣는 일이고 나도 처음 겪는데, 둘이서 그렇게 했대요. 근데 지금도 이제 한국 가서 막 전화통화를 좀 많이 해. 어? 연락도 많이 주고받고, 어? 그렇게 이제 빨리 사랑이라는 게 싹이 트는 신부도 있고, 좀 또 어떤 분들 나이가 드신 분들은 좀 묵직하게 듬직하게 신부들하고 통화하면서 연락 주고받으면서 이런 분들 있고, 다양해요. 근데 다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하고, 와이프하고 이런 지금 현재 와이프를 만나서 서로 굉장히 기분 좋게 좋은 신부를 만나고 좋은 반려자를 만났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좀 고맙다고 이렇게 인사할 때는 저도 좀 어떻게 보면 뿌듯하죠. 본인들이 선택한 와이프에 대해서 만족한다 그러면은 뭐 100% 만족은 못하지만은 그분이 90% 정도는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다 이야기를 하니까, 그 신부들도 신랑에 대해서 다 좋아해요. 이제 가끔 가다가 조금 이제 삐걱삐걱 하시는데 어떡하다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서로가 다 좋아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한 근 2년 가까이 결혼에 대한 게 좀 중지가 됐다가 다시 시작되면서 또 많은 분들이 결혼을 하고 있어요. 다 좋은 반려자를 만나고 좀 이렇게 지금 하니까 가끔 가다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결혼을 할 수 있는데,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좀 지금 진행하는 과정이 좀 애로가 생겨서 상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분들도 제가 좀 많이 조언을 해줬어요. 해주면은 또 며칠 지나면은 예, 잘 해결됐습니다 이러는 분도 있고, 그러니까 전부 다 좋은 반려자를 만나서 좋은 가정을 일궜으면 하는 게 저의 마음입니다.